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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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선. 일단 이거 뭐 감당이 안 돼요. 여기 지금 빨간색 라인 난리 났어 지금. 어디다가 추가해주는 게 가장. 노란색은 이제 추가가 안 되네. 열차가. 추가가 안 돼. 초록 라인에. 본역의 과수요로 인해 지하철이 폐쇄 조치되었습니다. 메트로 됐어. 메트로 2033. 철도에서 64일 동안 1613명의 승객이 여행했습니다. 명의 승객이. <laughs> 와, 이거 어렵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려운데? 런던. 파리 해볼까? 파리, 뉴욕, 베를린. 그래, 여기 좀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위가 이게 별로 없어. 파리. 파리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여기 하천이 되게 많아가지고. 서울이 없어, 서울이. 이걸 해야지 멜버른이랑 홍콩이랑 오사카 뭐 이렇게 뚫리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오사카가 여기 헬이지. 여기가 진짜 헬이고, 도쿄 대신 오사카가 있어요. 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리. 야, 이거 전 세계 순위도 나오잖아. 잠깐만. 런던 최고 1등이 8,600명 승객 한 해네요. 전 세계 1등이. 나는 상위, 야, 나 오늘 첫 게임인데 상위 25%야. 이거 봐. 어? 당신 11,000등. 나 첫 판이야, 첫 판. 첫 판에 상위 25% 들어갔어요. 어? 인서울은 갈 수 있어. 파리 한번 해봐야지, 파리. 계산을 잘해야 돼. 이걸 지금 다이렉트로 연결할 게 아니라 지금 라인이 3개 주어졌고 열차가 3개 주어졌단 말이죠. 이거 봐. 중간에 생겼잖아. 자, 이렇게 하나 연결하고 요 라인으로다가 이렇게 하나 연결해주자. 그리고 여기를 환승역으로 만드는 거야. 왜냐면 여기 이쯤에 생기면 여기 좀 맵이 작네.
이건 내려야겠지? 밑으로? 이렇게 내려야 되는 게 맞고, 열차는 아직 추가하면 안 되고. 같은 모양끼리 연결하면 안 된다고? 왜? 같은 걸 하면 승객이 별로 안 좋아하나? 같은 모양끼리 연결하면? 그리고 이 동그라미, 네모, 이 세모가 있는 이유가 있겠죠? 분명히? 화면 확대된 거 아니에요. 노란색 하는 것보다 이거는 이렇게 연결해줘야겠지. 이렇게. 이게 승객이에요, 승객. 이게 승객이 네모난 데 가고 싶은 거야, 여기를. 얘는 지금 동그란 걸 타가지고 여기서 내리겠지? 잠깐만. 이렇게 연결하고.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제일 큰 환승역이 되는 거지. 이거 뭐야? 이거 연결 안 된 거야? 왜? 됐죠. 됐다. 일단은 그럼 이번 판은 같은 도형끼리, 아이씨, 저 뭐야 저거. 연결할 게 없네 이거. 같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교차역. 객차. 교차역. 교차역이 나을 것 같아. 여기 빨리 타야 되는데 여기를 새로운 라인으로 파기엔 좀 그렇고. 여기 사람 많아지는데? 아, 여기 생겼다. 다 동그라미야. 그러니까 이거는 도형 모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교차역. 아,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안 좋아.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가까운데. 이거 안 좋아. 이렇게 하면? 지금 환승역이 하나밖에 없죠? 오각형. 이제 오각형 승객이 나오면 좀 까탈스럽겠네. 여기다 교차역으로 만들어줘. 아, 이게 커졌다. 그러니까 캐파가 커진 거죠, 이게. 이게 동그라미가 커졌어. 그러니까 여기 대기할 수 있는 인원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
거의 신도림이죠. 여기 지금 3개의 라인이 겹치고 있으니까 아직 열차를 추가할 때는 아니야. 아직. 이건 추가해주면 되고. 와, 여기 사람 봐. <laughs> 난리 났어 지금. 대기 인원이 엄청 많아요 지금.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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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로 가고 싶은 사람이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네모인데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겠지? 이렇게 연결해주고 외곽으로 여길 새로운 라인으로 외곽을 연결해버릴까? 외곽을? 아, 이거 진짜. 자, 노선 객차 두 개 있지. 노선. 자, 이제 이 보라색 노선이 하나 생겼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뚫는 게 맞을 걸지 아니면 여기다 이 라인에다가, 아, 잠깐 이거 안 돼! 아이씨. 아, 이거를 라인을 새로 뚫는 게 날려나? 새로운 라인을 뚫을까? 아니면 1호선이 더 날리나 이거. 1호선이. 지금 터널도 없어가지고 일단 연결하자. 일단 연결해놓고 게임 이름은 미니메트로예요. 미니메트로. <gasps> 여기 진짜 많다. 와, 이거를 환승 진짜 사람이 너무 많네. 이렇게 많이 타나? 와, 많이 타, 많이 타, 많이 타, 많이 타. 야, 1호선에다 넣기 잘했네. 여기 넣기. 아, 이건 뭐야? 이거하고 뭘로 연결하지? 저거를 이거밖에 없는데 여기 하나 노란색. 터널이 없어서 지금 안 된다니까? 새로운 라인을 못 뚫어요 지금. 터널이 있어야 돼. 터널이. 이걸 연결하려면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밖에 안 돼.
이게 이렇게 여기 이게 물이잖아요, 물. 요거를 관통하려면 이렇게 점점점점점 여기 터널이 있어야 돼. 방법이 없어. 아, 파리가 생각보다 어렵구나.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이 강 때문에. 만약 네 번째 주 노선 객차, 노선 객차. 노선이 있어봐야 뭐해. 뚫질 못하는데. 객차를 많이 넣자. 지금 어느 정도 소화는 돼요. 지금 어느 정도 소화는 되는데 여기다 객차를 추가해주고 노랑 라인에 지금 어떻게 어떻게 돌아는 가 지금. 사람 내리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로 가려고 지금 기다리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가 안 없어지는 거죠. 왜냐면 동그란 데로 가야 되니까. 동그란 데로. 여기 땡겼다. 이거 뭐야, 부채꼴. 아씨, 이것도 뭐지? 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laughs> 진짜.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 야, 여기서 여기 가려고 이렇게 세정거장을 가야 되는 건 낭비잖아요. 암만 생각해봐도 도시계획 할 때. 어? 터널이 없으니까 미치겠네. 이 플러스 뭐지? 새로운 역이 생긴 건가? 이게? 이 플러스가 뭔지 모르겠네. 자, 초록색에다가 여기는 지금 사람, 야, 여기 사람 봐. 초록색을 추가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일단 태우겠지, 사람을. 아, 이게 지금 일로 가려고 지금 기다리는 거구나. 망하겠는데? 이거 망하겠는데? 일단 살려보자. 일단 살리자, 일단. 환승역 대박이다, 여기. 와, 이건 뭐야. 라인 뚫어야 되는데. 터널만 있으면 지금 뚫을 수 있는데, 여기 2차 환승역으로 해서 터널만 하나, 한 주만 더, 한 주만. 일요일! 월요일. 제발. 터널! 그렇지!
왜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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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이렇게 하도록 하자. 슈퍼 에스텔디님 고맙습니다. 살려보자, 살려보자. 일단 살렸어, 일단 살렸어요. 좀 분산을 시켰어요. 아, 과부하! 과부하. 어디 초록이지? 초록일까? 여길까? 어딜까? 노랑일까? 부채로 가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 부채. 와, 팔이 어려워. 와. 팔이 빡치네, 이거. 팔이 어려워. 강이 이게 이런데 막 역 두 개 생겨버리면 장난 아닌데? 이건 뭐야? 왜 저기, 아니, 왜 저기 생겨? 그리고 이게 다 랜덤이네요. 또 나오는 게. 같은 팔인데 전체 구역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일부분만 보여주는 것 같아. 아까랑 맵이 틀리죠? 아까하고. 쉽지가 않네. 아, 이건 또 뭡니까? 이거를 객차만 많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번엔 최대한 도형을 다른 걸로 한번 연결해봐야겠어. 도형을. 아, 진짜 이거 진짜 애매한데 나온다. 아, 진짜 애매한데 나온다 진짜. 이거 뭐 어쩌란 얘기야. 아, 이거 <laughs> 아니, 그래, 이 라인은 하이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요 라인은 여기만 쓰자. 이거는 터널을 뚫지 말고 여기만 써야겠어요. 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라서 별로 좋진 않을 것 같은데. 하, 진짜 씨. 이거는 밑으로 웬만하면 안 내려야겠어. 자, 열차, 객차, 노선, 노선. <clears throat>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은. 이제 막 이런 데 생겨버리면 또 씨. 지금 라인 두 개 더 할 수 있거든? <laughs> 나 뭐 예언가니? 와 진짜 씨. 아니 뭐. 아 진짜. 아니야, 파랑으로 있는 거보다 새로운 라인이 나. 파랑 라인은 위에만 있을 거야. 위에만. 여기만 요렇게 돌든지. 동그라미네 또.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연결하는 건 정말 안 좋은 거죠. 아, 연결 안 돼. 초록으로. 어? 초록으로 여기가 연결 안 돼요. 와, 뭐 동그라미만 나와. 미치겠네. 야, 이건 파랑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다 환승을 하자. 환승. 어때요? 환승을 하려고 기다릴 거 아니야. 그럼 얘가 태워갈 거 아니야. 노란색 가려고. <clears throat> 노란색 여기 새로운 역. 여기가 아마 헬일 것 같고, 지금 열차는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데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그리고 이 1호선 라인은 밑으로 안 빼는 게 좋아. 터널을 최대한 아껴야 돼. 터널을. 1호선 라인은 위에서 웬만하면 해결하고, 이제 밑에가 엄청 많이 나오겠지 이제. 자, 이거 그대로 연결해 좀. 아, 파란색인데? 아씨.
노랑으로 연결해야 되나? 터널을 할까? 객차를 할까? 아, 잠깐. 터널이 2개 남았단 말이지. <clears throat> 터널을 좀 saving을 해놓을까요? 여기 밑에 언제 뚫릴지 모르는데. 터널 saving 연결해놓고 노랑을 여기 외곽 라인으로 연결할까? 이렇게? 그리고 객차를 하나 추가할까? 외곽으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별론 것 같아? <clears throat> 노랑을 순환으로 빼자. 여기까지 일단 빼고 여기에 아마 여기쯤이나 여기쯤에 하나 나왔을 때 아예 외곽으로 빼버려야겠어. 이렇게 지금 다 동그라미라서 순환이 별로 안 좋아. 그리고 열차를 하나 추가. 열차를 하나 추가. 아, 이거 뭐 이렇게 연결해야지 뭐. 세모 하나 떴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해줄까? 세모하고 세모? 굳이 연결할 필요가 없을까? 이게 왜 플러스로 바뀌는지 모르겠어요. 도시가 성장한 건가? 이게 바뀌었어. 그럼 이제 연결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순환으로? 여기 걸린다. 여기 jamming 걸렸어. 여기 걸렸어. <clears throat> 동그라미. 아, 이게 왜 연결이 안 되냐고. 와, 씨. 이게 왜 연결이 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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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떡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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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망했다. 망했다. 와, 이게 뭐야. 노란 거 땡겨야지 뭐. 노선, 객차. 객차. 노란 거 땡기고. 야, 여긴 동그라미밖에 안 나와. 진짜 너무한다. 노란 걸로 연결하는 게, 보라색 라인을 이렇게 뚫어버릴까? 이렇게 관통? 아니면 여길로 연결되게?
보라색 라인을 하나만 일단 순환시키게. 그 다음에 객차를. 아니야, 지금 순환 됐어. 지금 됐어. 요거 하나 했는데 됐어. 요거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지금 됐어. 다 여유가 있잖아요, 이제. 여기 있고. 이게 한 라인인데 <clears throat> 여기다가 하나 이걸 추가해야겠다. 여기다 이렇게 하나 추가해주고. 일단 다음에 뭐가 생길지 봐야 돼. 다음에. 지금 라인은 다 썼어요. 모든 라인 다 썼고. 야, 이거 은근히 은근히 어렵네. 자, 태워. 다시 돌아오면서 다 태워. 다 태워야 돼. 다 태워야 돼. 다 못 태워. 아, 네모. 이제 외곽을 연결해줄까? 여기 하나만 생기면 되는데. 어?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노랑을 일로 가긴 너무 좀 그렇고. 객차, 노선, 노선. 아, 별! 야, 별로 갈 사람들이 많을 텐데. 여기 별로 갈 사람들이 의외로 많을. 아, 이거 연결하자. 순환으로 빼자, 이거. 순환으로 빼고 노란색 순환으로. 그 다음에 이쯤에 하나만 더 생기면 좋을 것 같은데. 이쯤에. 이거 진짜 2호선 됐어. 그래도 지금 잘 돌아가 지금. 생각. 아, 이건 뭔가요? 하, 동그라미 씨. 용갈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동그라미 어디로 빼지? 이거밖에 없나? 이게 이 사람들 여기 가려면 택시 타고 가면 되는데 <laughs> 돌아가야 되잖아. 아, 여기가 청량리하고 여기 이쪽이 아주 지옥이네요. 종로 이쪽. 말 못하는 래퍼님 <laughs> 팬가입 고맙습니다. 순환선을 하나 더 넣어야 되나? 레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노선을, 아, 드디어 생겼다. 이걸 나 지금 졸라 잘한 것 같아. 해소 많이 됐어 지금. 지금 해소 많이 됐어요. 터널이 근데 이제 없어요. 터널이. 왼쪽에 하나 생겼네. 이렇게 하고. 아, 여기 지옥 됐는데? 다섯 번째 주. 노선이냐 객차냐. 노선. <clears throat> 아, 여기를 해결됐네. 해결됐네. 오케이. 와, 기가 막힌 타이밍에 해결됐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 여기 하나 생겼어. 분당선. 오케이. 응? 터널이 없습니다. 터널이. 여기 어떡합니까? <laughs> 터널이 없습니다. <laughs> 콧댔습니다. 터널이 없어. 터널이. 일요일까지 버텨야 돼. 일요일까지. 내가 그래서 터널 내가 함부로 쓰면 안 된다 그랬잖아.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건 뭐야. 큰일 났네 이거. 아, 여기 사람 지금 쌓여가는데. 일요일까지 버틸 수 있을까? 잠깐만. 주황색을 빼버리면 일단 주황색을 빼서 여기까지만 연결하자.
여기 역 색깔 바뀌었어, 여기. 잠깐만, 일요일까지만 어떻게 버티면 돼, 여기. 아씨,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 여기 추가해야 된다, 열차. 열차 추가해야 돼. 아, 이건 뭐야? <laughs> 아, 미친 세모. 아씨. 와, 지금 헬이다, 지금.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제발. 터널 2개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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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아, 아직 12시간 남았어, 12시간. 라인을 아직 못 뚫어. 터널이 없어서. 지금 여기, 아, 저건 뭐야. <laughs> 아, 망했어요. 터널이 안 나왔어. 차라리 노선을 뽑자. 아, 이거 진짜 통과 젤리 <laughs> 고맙다. 아, 이거 씨, 여기 어떻게 여기 나오냐?